안녕하세요, 맨틀 홀더분들, 코인키퍼입니다. 금일자 영상은 맨틀 때문에 급하게 좀 영상을 찍었는데요. 구독자분들께 정보 전달 사항이 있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가 금일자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맨틀은 단기적으로 lockup 물량 해제 이슈와 lockup 물량 소각 이슈 두 가지를 동시에 발표할 것이다라는 정보를 입수해서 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할 수 있는 부분 한 가지는 맨틀이 이 두 가지 소스로 인해서 단기적 폭발적 장대 양봉이 분명히 나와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 현재 부근에서 큰 장대 양봉이 나와줄 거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금일자 영상에선 지금 차트의 단기적인 타점과 맨틀 재단 측 문서를 구독자분들과 같이 보면서 lockup 해제 날짜와 소각 수량, 재단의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수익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지난 금요일 영상에서도 제가 맨틀 눌림목 자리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고 매수하시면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영상으로 따라오신 분들은 단기적으로 수익권이실 겁니다. 수익 보신 분들은 전부 축하드립니다. 이런 타점들 실시간으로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남겨놓은 제 번호로 맨틀 키퍼 이렇게 미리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제가 타점 나왔을 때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빠른 타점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현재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맨틀이 1300원 부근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현재 1220원 부근에서 강하게 흔들리고 있는데요. 이건 어제 대비해서 5% 정도 상승인데 이번 상승은 거래량의 평균 대비해서 크게 폭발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왜 중요한지 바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봉에서 방금 장대 양봉이 주요 이평선 위로 단순히 몸통을 올려놨습니다. 4개의 이평선이 전부 가격 아래로 깔리면서 지지 역할을 했다는 뜻이죠. 오늘 봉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찔렀다가 윗꼬리를 남겼지만 이전 고점이었던 1240원 구간을 지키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여기서 몸통이 확정되면 지난달 급등 이후 눌린 매물이 모두 소화됐다는 신호가 되는데요. 먼저 단기적으로 기술적인 분석으로 차트를 봤고 이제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제가 입수한 정보를 보시면 납득이 가실 텐데요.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맨틀 재단이 가지고 있는 lockup 물량을 해제 및 소각을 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번 일정을 기점으로 재단이 바라보는 목표가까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혹시 소각이란 개념이 정확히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요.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인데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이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한데요. 희소성이 올라가고 희소성이 올라가면 가격 또한 자연스럽게 상승하게 됩니다. 근데 이번 소각은 단순히 홍보용 이벤트가 아닙니다. 재단이 직접 lockup 물량 일부를 해제하고 그걸 소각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공급 충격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강력한 상승 전략입니다.
즉 원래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이런 전략들은 이전에도 여러 재단들이 사용해서 5배에서 10배씩 상승시킨 코인들이 수두룩합니다. 문제는 그럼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그 타이밍을 정확히 알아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보이는 이 문서는 제가 재단 쪽에서 직접 입수한 소각 일정 문서인데요. 보시면 소각 일정, 수량, 재단 목표가와 lockup 해제와의 연계 시점까지 모두 정리가 돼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일부 핵심 정보들은 마스킹 처리해 주신 걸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게 아무래도 공식 내부 문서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노출하기는 어렵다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다만 말씀드리지만 이 자료는 절대로 외부에 돌아다니는 정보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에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lockup 또는 소각이라고 적으신 뒤 하단 전화번호에 010-1234-5678 입력하신 뒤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업무 전화번호 남겨놓았으니까 이 번호로 키퍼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lockup 해제 일정, 재단 문서 원본 파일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들 가지고 있으면서 왜 직접 매매하지 않고 공유하냐, 진짜 매매를 하고 있는 게 맞느냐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쓰고 있는 업비트 수익 화면입니다. 25년 7월 한 달 투자금 약 1,000만원으로 수익률 751%, 총 수익 7,700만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함께 하셨던 분들은 이 수익률이 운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저도 코린이 시절에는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서 그냥 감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실을 여러 번 봤습니다. 여러분, 이런 투자 시장에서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시고요. 특히 혼자 감정 섞인 매매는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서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지 말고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을 써서 보내주시면 지금 여러분이 상황이 맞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직접 컨설팅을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을 딱 50분 정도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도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만 나던 계좌 우상향시키고 싶다, 딱 이런 분들만 상단의 번호로 키퍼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렇지만 이 영상 클릭하신 분들이라면 급하게 타점이나 정보 필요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제가 자료 정리, 영상 촬영, 편집까지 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기까지는 약 3시간에서 5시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따라오려고 하셔도 이미 수익 자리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는 소통방이 있는데요. 매일같이 코인 타점과 제가 입수한 정보들 공유드리면서 꾸준히 소통하고 있는 소통방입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습니다. 구독을 해주셨다면 100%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수익률 설명해 드리자면 7월 승률 87%, 수익률 3336%, 6월 승률 82%, 수익률 1780%가량 달성하면서 특히 6월에는 전쟁 이슈로 장이 어려웠던 와중에도 1700% 이상 꾸준히 수익 안겨드리면서 꾸준히 소통하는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데 안 믿긴다, 거짓말 아니냐 하시는 분들은 직접 들어와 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진짜 나가셔도 좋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타점이 빠르게 필요하시거나 소통방에 타점까지도 받아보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키퍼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이 세 가지 정도가 더 있는데 이건 여러분도 알고 계시는 사실이에요. 업비트는 진짜 세력들의 작전판이라는 거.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도 여러분 어떻게 돼요? 한 달에 못해도 200%는 쉽게 먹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하실 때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이렇게 터졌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려요. 이렇게 신신당부했는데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조건은 뭐다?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 진짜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딱 3초면 됩니다. 3초. 영상마다 딱 3초만 투자하시면 이 751% 수익률 여러분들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 보지 마시고 저 코인키퍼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들 꼭 같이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